아, 관장님, 저 딥스 할 때 어깨가 너무 아픈데 혹시 자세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
해봐. 원래 하던 대로 해봐. 어깨 아프지 지금? 내려와. 서 그냥. 자, 보통 이제 딥스를 수행하시면서 어깨를 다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딥스를 수행을 내려와도 힘들으면. <laughs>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이제 딥스를 수행을 하시면서 이 상체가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혀서 내려가게 되면 어깨의 회전근개에 당연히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깨를 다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거를 어깨에 부담이 덜 가게 딥스를 안 다치게 딥스를 하려면 한번 올라가 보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쭉 뒤로 빠져야 돼. 뒤로 빠진 상태에서 상체 각이 숙여지고 하체는 앞으로 말아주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딥스를 한번 수행해 보세요. 그렇지. 이때 내려갈 때 더 내려와 보세요. 이때 내려갈 때 팔꿈치나 어깨선은 이렇게 일자로, 그리고 한번 밀어보세요. 이런 식으로 더 말아서 더 엉덩이 쭉 빼주고 상체 각을 최대한 숙여준 상태에서 실시를 하시면 어깨에 부담을 덜면 훨씬 어때요? 저 어깨 부담이 안 가죠? 네. 어깨 부담을 훨씬 더 덜어주면서 가슴에는 더욱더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딥스를 하실 때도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가슴을 열고 견갑을 잡아준 상태에서 딥스를 하셔야 이 가슴 전체적으로 딥스를 하실 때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등을 이렇게 말지 마시고 가슴을 열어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시고 수직으로 움직이시면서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 되는데, 일단 근데 딥스 자체가 푸시업 같은 맨몸 운동이 잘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이나 조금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초보자분들은 하시면은 이 자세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다칠 위험성이 큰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중을 많이 감량을 하시고, 그리고 맨몸 운동, 푸시업 같은 기본적인 맨몸 운동이 잘 될 때까지 연습을 한 후에 이 딥스 연습을 하시는 게 또 부상을 안 당하게 딥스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딥스를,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슴 운동 중에 하나인 딥스를 다치지 않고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이상 한주먹!
네고안이었습니다.
<laughs>